사랑과 마음 상담센터에서 보내드리는 새벽 프로그램 이른 아침 햇살 받기 시간입니다. 말씀을 통해 내면의 힘을 얻는 마음 치료를 경험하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의 끝자락에 거의 끝을 붙잡고 매달리고 있네요. 벌써 삼십 일 새벽입니다. 이제 올해를 떠나 새해로 가야 되는 날이 왔습니다. 내일이면 송구영신 예배를 드리는 날이네요. 창세기 십이 장에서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언약을 제시하실 때 민족을 이루게 해주신다 했는데 민족을 이루는 시기를 별도로 명시하지 않으셨습니다. 아마도 이는 아브라함 당대에 이루어질 것이라는 것을 전제로 했기 때문이라고 생각이 되기도 합니다. 하란을 떠날 때 아브라함은 자식이 없었습니다. 자식이 없는 부부에게 하나님이시라는 영적 존재가 나타나서 하란을 떠나 가나안으로 가면 자식을 많이 낳게 해주겠다고 한다면 이동할 돈이 없는 상태가 아닌 이상 웬만하면 이동할 결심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막상 가나안 땅에 와서 잘 먹고 잘 살기는커녕 기근이 들어서 도리어 애굽으로 이사를 갔고 거기서는 가정이 깨질 위험에까지 직면하였습니다. 애굽에서 나와 다시 가나안 땅에 있는 현재에도 아브라함에게는 자식이 없습니다. 어느 날 환상 중에 하나님께서 나타나셨습니다. 아브라함아, 두려워 말라. 나는 너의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을 아브라함이 들을 때 이제는 자식에 대한 부분은 하나님을 믿을 수가 없었다고 해도 과언은 아닙니다. 그래서 정중하게 하나님께 한 말씀을 올려버리죠. 어, 그런 증거를 보여달라는 의미를 내포하는 질문을 합니다. 아브라함이 가로되 여호와여 무엇을 내게 주시려나이까? 나는 무자오니, 무자하오니 나의 상속자는 이 다메섹 엘리에셀이니이다. 이 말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자식을 준다는 말, 그거를 믿지 않았다는 얘기겠죠. 그뿐만 아닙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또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이 땅을 네게 주어 업을 삼게 하려고 너를 갈대아 우르에서 이끌어낸 여호와로다. 야, 이게 이해가 될까요? 자식을 준다고 했는데 아직까지 없는데 거기다 또 가나안 땅을 주신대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계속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근데 믿어지지가 않는 이야기를 계속 하는 것 같습니다. 아브라함이 이 말씀을 믿을 수 있겠습니까? 가나안 땅에 오자마자 기근이 들어서 애굽으로 갔다가 다시 오고 가정이 깨질 뻔하고 지금 별의별 일을 다 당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지금 어? 또 이런 말씀을 하세요. 그게 또 이 아브라함이 진짜 뭐라고 말을 또 하겠습니까? 내가 이 땅으로 업을 삼을 줄을 무엇으로 알리까? 자, 해보세요. 여러분 보세요. 무엇을 내게 주시려나이까? 나는 무자원이 나의 상식자, 상속자는 이 다메섹 엘리에셀이다. 씨에 대한 축복, 자손을 많이 낳아서 민족을 이루겠다는 말을 믿지 않는 증거의 말이죠. 또 가나안 땅을 주신다고요? 아니, 내가 가나안 땅을 내 땅이 될 증거가 도대체 무엇입니까? 내가 어떻게 알아요? 하나님과 아브라함과 이 질문과 대답 사이에서 이제 사건이 하나 발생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당돌한 증거 요구에 대하여 자식 문제는 당장 보여줄 수 없지만 다른 증거는 보여주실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제사 지낼 것을 요구하셨습니다. 제물을 반으로 쪼개어 넣으라고 하셨습니다. 어떤 이유인지 모르지만 제물 중 새만 가르지 않았습니다. 그날 하나님은 중대한 일을 언급하십니다. 이 말씀은 아브라함이 하나님으로부터 처음 약속을 받았을 때 느꼈던 내용과는 확연히 다른 것이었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이루어주시겠다고 하신 약속을 당대에, 당대에 이루어주셔야지 본인이 죽은 다음에 그것도 사백 년, 사백 년이나 지나서 이루어진다는 약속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복의 근원이라고 하신 그 축복은 어디 가고 자손들이 외국에서 나그네가 되어 다른 나라를 섬기게 되고 또 그들로 인하여 고통을 당한다니 이 무슨 진짜 해괴망측한 약속인가요? 그럼 차라리 처음부터 이런 내용을 말하셨어야 되는 게 아닌가요? 이해할 수 없는 참 하나님의 어처구니 없는 처사입니다.
창세기 십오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인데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정령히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사백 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게 하리니 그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치할지며 그 후에 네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너는 장수하다가 평안히 조상에게로 돌아가 장사될 것이요 네 자손은 사 대 만에 이 땅으로 돌아오리니 이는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아직 관영치 아니함이라. 아니 약속하셨으면 약속하셨지 뭘 다른 사람과 아브라함을 연관시켜서 말할 이유가 뭐 있어요? 논리적으로는 이런 얘기예요. 그러나 지금 이 이야기는 이런 얘기가 아닌 거예요. 아모리 족속의 죄악, 가나안 땅을 주지 못한 것, 그건 아직 죄가 관영치 않다는 얘기는 내 스스로가 내 마음의 땅에 죄가 가득 찼다, 죄밖에 없다, 탐심과 정욕밖에 없다, 자기애적 욕구밖에 없다, 이거를 깨달을 때까지는 그 땅이 내 땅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 땅이 그렇게 죄가 꽉 차서 내가 그 죄를 죽여버릴 수밖에 없는, 불태워버릴 수밖에 없다는, 그렇지 않으면 난 지옥 간다는 이 사실을 깨달을 때에 난 사망권세에 의해서 난 지옥 갈 수밖에 없다는, 하나님의 심판대에 설 수밖에 없다는 이걸 깨닫기 전에는 이 땅을, 이 땅을 가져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역사적으로 비유를 통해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성경을 해석하는 사람들 중에 세를 쪼개지 않은 아브라함의 불순종으로 인해서 사백 년 동안 애굽에 종살이 했다고 합니다. 성경에서 밝히는 이유는 그렇게 확실하지는 않습니다. 도리어 이해하기 힘든 것, 방금 말씀드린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아직 관영치 않다는, 꽉 차지 않았기 때문에 그 땅을 아직 줄 수 없다는 얘기죠. 이 말씀은 지금 가나안 땅을 아브라함과 그 자손들에게 주려고 해도 가나안 땅에 거주하는 족속들의 죄가 많지 않아서 그들이 죄를 많이 저지를 때까지 기다려야 한다는 말과 다른 말이 아니죠. 아니죠. 우린 다 그렇게 이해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문구상으로는. 그 죄가 꽉 찰 시기가 사백 년이나 남았대요. 지금부터 사백 년이면 조선시대입니다. 천육백 년대입니다. 이 말이 되는 얘기입니까? 천육백 년대 조선시대에 사백 년 후에 있을 대한민국을 얘기하면서 지금 이런 약속한다는 게 뭔 의미가 있어요, 그게. 이 말을 들은 아브라함의 심정은 어떨까요? 과연 이런 하나님을 믿겠다는 고백이 나올 수 있을까요? 아브라함은 처음 하나님과의 대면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언약에 대하여 어떤 식으로 이해를 하였을까요? 아니면 처음부터 있는 그대로 이야기하면 순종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서서히 단계별로 아브라함을 어, 인도해내기 위한 작전을 수행하신 걸까요? 별의별 인간적인 생각이 다 들 수 있는 내용들입니다.
하나님이 죄가 가득 차기를 기다리던 가나안 땅에 대하여 에스라는 더럽고 가증한 일들이 땅 전체에서 행하여지는 더러운 땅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에스라 구 장 십일 절인데요. 전에 주께서 주의 종 선지자들로 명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얻으려는 땅은 가나안 땅이죠. 더러운 땅이니 이는 이방 백성들이 더럽고 가증한 일을 행하여 이가에서 저 끝까지 그 더러움으로 채웠습니다. 그래서 더럽고 가증한 일이라는 것은 우상숭배가 되겠죠. 여러분, 우리 마음속에 탐심이 우상숭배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코세 자기 심리학에서 자기애적 욕구라는 말을 썼죠. 자기애적 욕구라는 말을 우리는 발견해서 이 표현을 통해서 탐심과 정욕과 연계해서 제가 쓰고 있습니다. 참 저는 자기애적 욕구 단어가, 자기애적 욕구라는 단어가 성경에 나와 있는 탐심과 정욕, 정과 욕심 이런 단어를 아주 적절하게 표현해주는 표현이라고 생각됩니다. 내가 나밖에 몰라서 내가 원하는 욕구를 채우려고 하는, 그래서 이 결핍이 크면 클수록 나는 그걸 채우려는 무의식적 절규, 이거를 도리어 치료와 회복의 무의식적 노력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심리학에서는. 그래서 사실 이건 뭐냐면 우리가 본능적으로 나밖에 모르는 존재로서 내 결핍을 채우려고 오늘도 몸부림치고 살고 있다는 것이죠. 남은 안중에 없는 거예요. 지금 이런 거를 더러운 땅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게 우리 마음인 거예요. 지금 이런 땅이. 이 가나안 땅이 내 마음인 거예요. 지금. 그러나 이런 말들의 의미는 이해하기가 참으로 어렵죠. 왜냐하면 세상 어디에 죄가 없는 곳이 있으며 이스라엘 민족들은 그만큼 죄가 없다는 뜻일까요? 성경은 모세의 입을 통해 이런 의문에 대해 명확히 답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신 후에 네가 심중에 이르기를 나의 의로움을 인하여 여호와께서 나를 이 땅으로 인도하여 들여서 그것을 얻게 하셨다 하지 말라. 실상은 이 민족들이 악함을 인하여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심이니라. 네가 가서 그 땅을 얻음은 너의 의로움을, 의로움을 인함도 아니요 네 마음의 정직함을 인함도 아니요 이 민족들의 악함을 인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심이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하심은 네 열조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신 맹세를 이루려 하심이니라. 그러므로 네가 알 것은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아름다운 땅을 기업으로 주신 것이, 것이 네 의로움을 인함이 아니라 너는 목이 곧은 백성이라. 지금 가나안 땅은 내 마음입니다. 가나안 땅을 주신 이유가 내가 의로워서 준 게 아니고 나는 이미 목이 곧은 교만한 백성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기 위해서 주신 거지 내가 뭐 가치가 있어 준 게 아니라는 얘기예요. 즉 내 마음에 있는 가나안 땅을, 가나안 땅의 원주민을 내쫓듯이 탐심과 정욕, 자기애적 욕구를 십자가에 못 박아 불태워 죽이는 거예요.
근데 나는 목이 곧은 백성이라는 거죠. 교만한 백성. 이 말은 뭐냐면 자기의 의를 추구하고 있다는 거죠. 이, 이런 일들이 자기가 뭘 해서 얻었다고 착각하는 거죠. 이 교만이라는 거죠. 목이 곧은 백성. 목이 곧은 자는 죽은 자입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민족의 의로움 때문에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 민족에게 준 게 아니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가나안 땅에 거주하는 민족의 악함으로 인해서 그들을 그 땅에서 쫓아내신 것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덧붙이는 이야기가 복의 근원인 아브라함과 그 아들 이삭, 이삭의 아들 야곱에게 약속하신 것을 이루려고 사백 년이나 지난 세월이지만 이스라엘 민족을 하여금 가나안을 뺏도록 해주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내 죄를 깨달을 때까지 그 긴 시간을 기다려서라도 하나님께서는 선택한 자에게 그 잃어버린 마음의 땅을 되찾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마음이 쉼을 얻을 수 있도록, 안식을 얻을 수 있도록 내 마음의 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신다는 얘기입니다. 왜 성경은 가나안 땅을 악의 온상으로 평가하고 있는 것일까요? 이런 의미죠. 진정으로 가나안 땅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이길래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인 가나안이 이리도 죄와 관련되어 있는 것일까요? 아니면 역으로 죄로 가득 차 있는 그 땅이 아닌 다른 땅도 있건만 굳이 그 땅이어야 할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리고 죄로 범벅이 된 땅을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부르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인데 거기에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 문제란 말일까요? 그 땅은 도대체 어떤 의미를 지니고 있는 걸까요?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의 마음을 말합니다. 지금 원주민은 내 마음에 살고 있는 죄를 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내 마음의 원주민 한번 다 내쫓았는지 아니면 아직도 일곱 족속 중에서 남은 족속들이 나를 괴롭히고 있는지, 즉 내 마음에 있는 죄가 온전히 십자가에 죽지 않고 내 탐심이 아직도 나를 괴롭히고 있는지 한번 여러분들의 탐심을 보면서 내가 아직도 우상을 숭배하고 있구나, 세상의 영을 숭배하고 있구나라는 자기 성찰이 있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십이월의 끝자락에서 한번 지난 한 해를 고민해 보면서 지금 말씀드린 이런 고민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사랑과 마음 상담센터에서 보내드리는 새벽 프로그램 이른 아침 햇살 받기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하루 삶 속에서도 대속의 은총으로 말미암아 주어지는 믿음의 삶을 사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